나
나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나 여기서 잘래, 나 여기서 잘래. 못 자, 못 자.
나 해봤어요.
죽기. 야, 서비스 집 사놨어. 서비스 집 사놨어.
<laughs> 나 여기 나가볼래, 나 여기 나가볼래, 나 여기 나가볼래.
야, 뭐 들고 있어, 나 뭐 들고 있어.
조용히 해.
아, 일단 게임 시작하자 이제.
어.
야, 다 모였나요?
예, 네, 선생님.
네, 선생님.
갑시다.
자동입니다.
네, 네, 선생님.
오케이. 이, 꾹 눌러야 되네. 귀찮게.
들어가 있다.
<laughs>
나 영삼각을 잡아야 되거든? 나 영삼각으로 한번 보고만 올게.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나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엄마 어디? 뭔데?
야, 달려와.
야,
야, 뭐가 달려와. 야, 뭐가 달려와.
뭐가 달려왔다고?
뭐가 달려와.
뭐가 달려?
뭐가 달려와.
뭐가 달려? 뭐가 달려?
얘들아, 님들, 님들, 님들.
그래 누가 먹어봐. 네. 퓨즈 몇백 원 하는데.
그냥 그거 알아?
뭐?
그냥 여기가 가장 쉬운 거야.
뭐? 아, 우리가 잡밥인 거네?
가자, 알파메.
어. 야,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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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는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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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 존나 무서웠다니까.
벌, 니는 벌. 벌 조심, 벌 조심, 벌 조심, 벌 조심. 가자.
알파메. 알파메. 오시깜 뭔 소리야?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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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이 아파요.
아, 야, 야, 벌레 온다, 벌레 온다, 벌레 온다, 벌레 온다, 벌레 온다, 벌레 온다, 벌레 온다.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쟤네 뭐야, 쟤네 뭐야, 많이 아파요. 쟤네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야, 이제 맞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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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SP 같이 가자, 일로 와.
그 성님이 쪽으로.
어, 따이어. 어, 어, 어,
<laughs> 죽었어.
야, 죽였어.
어,
야, 못 살려줘?
어, 이거 살려준 게 아니라.
<laughs>
어,
<laughs> 가지고 있는 거 내려, 가지고 내려놔, 가지고 내려놔.
알빠메,
아니, 가지고
아,
알빠메,
내려놔.
배트맨.
알빠메.
손전등도?
어, 아, 손등은 가지고 있어야지.
손전등도?
2, 2, 2, 2.
뭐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우리 있는 거 싹 다 빨자. 돈 먹어야 돼.
아, 다
야, 손전등도 줘야 돼, 손전등도?
왜 안 되냐?
이거, 그냥 일로 와봐.
우와!
어메 씨발.
야, 근데 깜짝 놀랐어.
씨발, 내가 뭘 본겨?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뭘 본겨 방금? 어메 씨발. 아.
아, 님들, 아니, 기다려, 기다려, 이거, 닌, 이거. 이거 잠깐만요.
나 키 있어, 나 키 있어.
뭐 들렸어. 뭐 들렸어.
아! 와! 얘 벌레 새끼! 벌레 새끼!
<laughs> 야,
벌레 새끼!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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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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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삽, 삽, 삽.
내가 열쇠 열게.
삽으로 패.
쌉, 쌉, 쌉,
삽으로 패.
야, 서 있어, 서 있어, 서
쌉, 쌉,
삽으로 패.
있어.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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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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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삽으로 패. 삽으로 패. 삽으로 패. 삽으로 패. 패 빨리.
와!
와! 와! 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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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와, 진짜 못생겼다. 와, 진짜 못생겼다. 와, 개 못생겼다.
와, 진짜 못생겼다. 와.
와.
그,
아, 아, 싸움다.
거미! 존나 큰 거! 거미! 존나 큰 거!
존나 큰 거, 거미!
어? <laughs>
잠겼어! 잠겼어! 잠겼어!
일로 갈래, 개무서움. 님한테 갈래, 개무서움. 니마, 니마, 니마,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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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온다고!
니마, 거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오!
아,
야, 크당아, 크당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크당아, 크당아. 왜? 씨, 미친 새끼!
이야, 이야.
야, 야,
아, 열심히 뛰어온다. 간발에 화이팅, 간발에 화이팅, 간발에 화이팅.
아, 그래? 아, 확인해보자.
있잖아.
아, 진짜, 아.
아, 버려버렸다.
자, 출발.
니마. 아니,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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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못 탔다고, 나 못 탔다고, 못 탔다고, 못 탔다고! 아니, 못 탔다고!
아, 니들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요.
야, 어그로, 어그로, 야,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우와, 우와, 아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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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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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나까지 마, 나까지 마, 나까지 마, 나까지 마, 나까지 마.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됐어, 됐어.
벌레 있어, 벌레 있어, 벌레 있어, 벌레!
열어주지 마, 열어주지 마, 열어주지 마, 열어주지 마, 열어주지 마.
있잖아.
근데, 아, 지랄 났다.
왜 이럼?
PSPK? PSP 너.
뭔데 이거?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아니, 아니, 아니.
앰뷸런스, 앰뷸런스, 삐뽀, 삐뽀,
아, 그리고 방금 치는 거 진짜.
야!
앰뷸런스.
야!
야!
안 된다. Twerking해, twerking.
관내 성명 뭐야, 너? 너 관내 성명 뭐야?
Twerking, twerking, 라방으로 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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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아, 왜 안 나야, 다? 아, 진짜.
아, 왜 안 걸리냐? 오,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아, 지랄 버릇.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그, 살아남으신 분?
뭐야, 왜 그러다 나와?
너 도플갱어지, 씨발.
아, 나 진짜 피 없다, 나 피 없다, 나 지금 한 대 이거 싹 주면 다 사람들이 난폭해지네, 이거.
죽이라고, 죽이라고.
우와.
새끼들아, 야! 아, 나 삽입잖아, 씨발.
자자.
야, 빨리, 그만, 앞으로, 앞으로.
으쌰라 으쌰.
러시아 롤레. 아직 아니라고, 아직 아니라고. 오케이. 러시아 롤레.
Adiós. 해야 돼. 이거 여러 명이서 건너면 다리가 무너져서 다들 죽어요.
우리 얼마 모아야 돼? 미친년들아!
미쳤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오.
오, 뭐야? 두 마리
오, 뭐야?
두 마리 됐다.
웃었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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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1+1이다.
뭐야, 뭐야?
야, 짝짓기 한다, 야, 짝짓기 한다. 야, 짝짓기 한다, 짝짓기 한다.
어, 어,
뭐, 오, 뭐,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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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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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짝짓기 한다, 짝짓기 한다, 짝짓기 한다. 짝짓기 한다.
야, 날라간다. 야, 어디?
아, 잠깐만, 어디까지 가? 씨발.
야, 어디 갔냐? 이게 어디? 뭐 저기 있냐?
야, 하늘 간다. 찌삐 짜빠 짜빠 두비 두비 타바 타바
삐찌삐 짜빠 짜빠 쪼뽀 쪼뽀 아나라
쭈퍼 짜파 루비 루비 라바 라바
나 여기 있을 거야, 나
다라라라
라비 루비 루비 루비
여기 있을 거야.
다라라라
뿌뿌뿌.
에고.